고객님, 요즘 가족 사업하시느라 정신 없으시죠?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관리 받으러 오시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세요.
네, 정신없이 바쁘네요. 아무래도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아서요.
그러셨겠어요. 그런데 요즘 머리는 손질하기 어떠세요? 신경 쓸 시간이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맞아요. 사실 너무 바빠서 머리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그냥 묶고 다니는 게 편해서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런데 고객님, 혹시 주변에서 요즘 좀 피곤해 보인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피곤하지도 않은데 그런 말을 자꾸 들어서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게 다 머리 볼륨과 윤기 때문이에요. 머리가 가라앉아 있으면 얼굴선이 강조되면서 피곤해 보이거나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이 될 수 있거든요. 고객님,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잖아요. 특히 요즘 고객 만나실 일도 많으실 텐데 머리가 차분하고 윤기 있으면 신뢰감과 안정감 있는 인상으로 보이게 돼요. 외모가 전부는 아니지만 단정하고 건강한 인상 하나만으로도 좋은 기억을 남길 수 있죠.
그렇긴 하죠. 저도 요즘 그런 부분을 신경 쓰긴 해요.
맞아요. 그런데 사실 피곤하다는 말을 하지 않아도 머리 상태만 보고도 피로함이 드러나요. 볼륨이 없고 처지면 얼굴선이 부각되면서 지쳐 보이는 인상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매일 드라이를 할 수도 없고 몇 시간 지나면 다시 가라앉는 것도 문제죠.
맞아요. 아침에 볼륨을 살려놔도 점심만 되면 금방 가라앉아요. 그래서 그냥 묶고 다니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볼륨 유지 방법을 고민하시죠. 볼륨만 자연스럽게 살아있어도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고객님처럼 긴 머리에 숱이 적으면 볼륨이 없을수록 윤곽이 강조돼서 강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머릿결이 정돈되면 훨씬 세련되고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관리에 많은 시간을 못 써서 너무 복잡한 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210만 원 회원권이에요. 한 번 해두면 3에서 4개월간 볼륨과 윤기가 유지돼서 스타일링 걱정이 없어져요. 아침마다 손으로만 정리해도 볼륨이 살아나고 스타일링 시간도 확 줄어들죠. 지금처럼 바쁘신 분들께는 딱이에요. 볼륨이 살아있으면 요즘 좋아 보인다, 세련돼 보인다는 얘기도 더 자주 듣게 되실 거예요.
그럼 아침에 스타일링 하는 시간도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요. 지금처럼 숱이 적고 볼륨이 없는 경우엔 아무리 드라이해도 오래 유지가 안 되죠. 이 시술을 받으시면 손으로 빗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나요. 게다가 이 시술은 볼륨만 살려주는 게 아니라 모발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손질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하면 머리가 덜 빠지고 모발도 건강해지는 효과도 있는 거예요?
네. 방치하면 점점 가늘어지지만 지금부터 모발 속을 채워주고 볼륨을 유지하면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숱이 적은 분들은 볼륨이 곧 인상이에요. 이 관리를 하시면 풍성해 보이고 더 어려 보이는 효과까지 기대하실 수 있어요. 한 번만 투자해두면 스타일 걱정 없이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투자예요. 이 회원권을 이용하시면 볼륨 관리뿐 아니라 모발 클리닉까지 포함돼서 머릿결이 차분하고 윤기 있게 유지돼요. 추가 클리닉 3회 무료 제공 72만원 상당 총 13회 사용. 클리닉 염색 2회 20만원 상당, 두피 클리닉 2회 16만원 상당, B3 홈케어 제품 증정 12만 원 상당, 210만원 결제로 총 120만원 혜택이에요.
그럼 이거 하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정돈되고 스타일링도 쉬워지는 거네요?
맞아요. 스타일 유지 기간도 길어지고 바쁘신 와중에도 신경 안 쓰고 세련된 인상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해봐야겠네요.
완전 잘 선택하셨어요. 스케줄 조정해서 편하게 관리 도와드릴게요.